제가 어제는 그 일산에서 아파트 가격을 바닥 가격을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어요. 자, 오늘은 용인 수지 성복역과 여기 동천역인가요? 수지구청역, 뭐 동천역 사이, 요 세 군데 사이에 용인 쪽에서 한번 바닥 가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용인 수지, 이 수지 쪽의 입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입지는 이 입지의 강점을 알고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 어디로 선택을 하느냐, 그거에 따른 수요가 이 지역에 사는 거니까. 자, 일단 이 신분당선이 있기 때문에 강남역으로 가는 노선이니까 굉장히 좋죠. 라인은 좋아요. 지하철 라인은. 그러니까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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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학군도 뭐 용인 수지 학군은 또 나름대로 유명한 학군이잖아요. 뭐 분당과 견줄 정도로 굉장히 그 또 학군으로도 유명한 학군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것도 괜찮다. 괜찮다. 이 수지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조금 있을 수는 있죠. 그죠? 있을 수는 있어도 많지는 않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뭐 화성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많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이분들은 어디로 출퇴근하겠어요? 대부분이 이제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에 사시겠죠. 그죠? 여기에 사시는 이분들이 원하는 데는 어디겠어요? 그러면 뭐 이제 뭐 다른 데로 이사 가고 싶은 곳이 어디겠어요? 이분들이 원하는 건 이제 강남이겠죠. 강남으로 출퇴근하는 거니까. 자, 강남이 안 되면 판교 정도, 그죠? 판교. 그 다음에 분당. 근데 분당은 좀 주택이 낡았으니까 좀 꺼릴 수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가 조금 거기보다는 덜 됐으니까 그래도 뭐 분당의 학군이 좋으니까 또 분당으로 이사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용인 수지에 사시는 분들의 대체지는 분당, 판교, 강남 뭐 그 정도 아니겠어요? 뭐 뒤로 빠꾸오진 않겠죠. 그죠? 뭐 광교 가서 살라고 그러진 않겠죠. 이게 또 아무리 좋아도 여기가 두 정거장 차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또 입지도 좋잖아요. 그 뭐랄까요? 그 나름대로 상권이 좋잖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뒤로 빠꾸하려고 하진 않을 것이다. 또 비싸고 여기가 굳이 이 출퇴근 거리가 멀어질 이유는 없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지역을 대체할 수 있는 아파트, 뭐 신도시, 지구는 바로 이제 앞에서 말한 그런 지역들 아니에요? 아니면 위례 신도시, 아니면 뭐 여기 송파 이 정도겠죠. 자, 그러니까 여긴 나름대로 강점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여기 사는 분들이 아파트가 너무 낡아가지고 야, 뭐 동탄 가서 살자 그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라면 안 가죠. 그죠? 왜냐면 너무 멀잖아요. 출퇴근하기가. 물론 SRT가 있어서 출퇴근할 수 있는데 너무 멀다. 자, 그리고 그렇다고 뭐 광교 가서 새 아파트 살면서 여기 뭐 한 뭐 준신축이니까 이런 데 살면서 뭐 가자. 뭐 그럴 수는 있겠죠. 근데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이다.
자, 그러면 뭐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굳이 또 이제 대체지라고 하면 뭐 과천 지식타운 정도. 이제 그러니까 대체지가 좀 별로 없다. 어제 봤듯이 일산 같은 데는 주변에 그 개발하는 그 신도시 택지지구가 많잖아요. 그 앞에서 그 한강변에도 또 많은 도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김포의 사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 다 대체지가 있기 때문에 구축이면 구축으로 낡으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겠어요? 이런 역세권 라인은 가격이 이제 요즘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물론 여기도 빠지겠죠. 뭐 강남 빠지고 송파 빠지고 분당 빠지면 여기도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데 빠지는 폭은 어느 정도 한계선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한계선이. 그렇지 않겠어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서칭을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에 이 지역의 강점이라는 건 뭐냐면 이 신분당선 라인이야. 그죠? 역세권 라인이지. 이 뒤쪽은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야, 사람들이. 그죠? 이 뒤쪽은. 이거 얼마나 멀어요. 그리고 제가 뭐 수지에 살아보진 않아서 잘 자세한 건 저도 모르죠. 뭐 몇 번 가봤지만 잘 모르겠는데, 대체로 얘기 듣기로는 여기가 이제 분당처럼 막 확실하게 도시 개발이 된 어떤 신도시는 아니잖아요. 어떤 난개발 형식으로 막 군데군데 도시 개발 형식으로 막 개발이 된 거예요. 산 밑에도 개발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교통이 좀 안 좋다. 도로가 비좁고 그런 단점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일단 보시면 그러면 제가 어제 뭐라고 그랬어요? 입지가 좋은 것은 가격이 떨어져도 가치로 버티는 거예요. 가치로. 그러니까 전세가율의 회귀가 되는 게 아니라 가치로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낙폭이 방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입지가 떨어지는 지역은 전세가율로 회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간단하죠. 입지가 떨어지는 곳은 그냥 전세가율로 회귀가 되는 것을 보고 사면 되는 거예요. 전세가율로. 그 아파트, 그 지역의 평균 전세가율로 회귀될 때, 평균 전세가율에서 더 높은 전세가율이 나오면 그때는 사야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자, 이게, 자, 여기가 성목마을 힐스테이트. 자, 여기에요. 자, 여기는 뭐 성복역하고도 많이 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자, 별로 불편해 보이죠. 뭐 보시면은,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최고가가 11억 9,500 갔어요. 자, 51평이에요. 51평인데 2011년도형. 뭐 비교적 새 거예요. 새 건데 11억 9,500 갔던 게 8억 5천. 그러니까 1억 5천에 한 3억 4천 정도 떨어졌죠. 3억 4천 정도 떨어지고 전세가는 한 8억 정도. 예, 8억이면 굉장히 이제 높은 거죠. 자, 높은 거예요. 지금 평균 여기 이제 이 호갱노노를 보실 때 요 밑에 이제 그 전세가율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전세가율 있으면 이 평균 전세가율이 여기 나와요. 친절하게. 요걸 참고하시면 돼. 평균 전세가율이 64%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전세가율로 보면 이건 사야 되는 거야. 8억이면. 그죠? 8억 5천인데 8억이면 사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비정상적인 거래일 수 있다는 거야. 그죠? 왜냐면 이 평균 가격에서 너무 높잖아. 자, 이런 거는 조심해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이걸 팔고 다른 사람한테 팔고 자기가 자가 점유하면서 전세로 살면서 파는 경우가 있어요. 갭투자에게. 자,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더라. 자, 이 아파트 보세요. 여기는 굉장히 불편해 보이잖아. 그죠? 이거 뭐 용인 서울 고속도로 뒤편이니까 뭐 별로 좋아하는 지역은 아닐 것 같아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 보세요. 가격이 2018년도형이면 새 거예요. 준신축인데. 자, 이거 보시면은 매매가가 새 건데도 불구하고 최고가가 한 뭐 8억 9천 찍었는데 6억 8천까지 떨어졌어요. 자, 한 7억 5,750만 원을 기준으로 전세 5억 9천이니까 77.9% 전세가율이. 자, 평균이 70%니까 이거는 뭐 사도 괜찮죠. 자, 그러나 문제는 이런 아파트는 전세가율이 이렇게 높아서 사도 안 오른다는 거야. 안 오른다는 거야. 그죠? 이런 경우 전세가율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입지가 떨어지는 아파트인데 어떤 투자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지. 전세가율은 높은데도 불구하고 전세가율이 높다고 해서 이걸 갭투자들이 들어오겠어요? 에? 갭투자들한테 떠넘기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런 전세가를 과연 유지할 수 있겠느냐, 이게 문제죠. 5억 9천만 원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느냐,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런 걸 판단하셔가지고 사셔야 된다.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그 수지에서도 외곽 쪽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게 나온다. 자, 이것도 보시죠. 48평 신봉동 동일 하이빌. 자, 이거 최고가가 9억 4천에 최근에 7억 6천, 한 1억 8천 정도 떨어졌죠. 자, 1억 8천 정도 떨어졌어요. 이거는 22년도에 굉장히 직거래로 많이 됐네요. 그죠? 자, 이건 직거래로 거래가 많이 됐다는 건 뭐겠어요? 무슨 사연이 있는 것 같아요. 직거래가 너무 많네요. 어쨌든 뭐 분양 전환을 하는 건지 뭔지 몰라도. 자, 보시죠, 일단.
자, 이거 보시면 전세가 6억 2천이야. 그리고 매매가가 7억 6천이야. 전세가율이 81%야. 근데 평균 전세가율이 67%야. 이 계산만으로 보면 실수요라면 뭐 사도 별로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근데 문제는 이게 6억 2천이 전세가가 맞느냐라는 거야. 자, 이게 5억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떨어져 가지고 5억이 될 수도 있잖아. 그죠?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전세가가 확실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확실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걸 확인하셔야 된다. 자, 보면 이제 이 지역에 그나마 좀 전세가가 센 이유는 바로 이제 이렇게 중학교가, 초등학교가, 고등학교, 초등학교는 없네요. 초등학교는 이쪽에 여기 있고 초중고가 다 있잖아요. 그죠? 인근에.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격이 좀 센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